여러분 안녕하세요. 윈도우 텐의 편리한 시작 메뉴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은 윈도우 텐에서 시작 버튼 누르고요. 여기서 프로그램을 찾거나 여기는 바로가기를 이용을 하시게 되는데, 여기는 시작 메뉴 창을 여러 가지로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크기가 조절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 좀 더 넓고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정리되어 있는 바로가기도 내가 나름대로 변형을 해줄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어도비 앱들만 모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들어서 얹어주시게 되면 어도비 앱들만 따로 모을 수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 있는 바로가기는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로 또 하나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렇게 모아놓고 우측 상단으로 마우스를 가져가면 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룹 이름을 지정을 해줄 수 있죠. 자, 클릭을 한 다음에 어도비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원하는 묶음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열더라도 간단하게 내가 모아놓은 것을 찾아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설정도 많이 이용을 하시죠. 자, 그런 것들도 관리라고 해서 여기다 미리 빼놓으시면 어, 일일이 찾아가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찾아줄 수가 있죠. 어, 이걸 많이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어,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고 이, 이쪽에서 찾아보시고 하시는데, 자, 이게 작을 때는 또 귀찮죠. 이거를 한꺼번에 큰 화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검색창에 설정 치셔서 설정 연 다음에 여기서 개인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시작이라고 메뉴가 보이죠? 이 시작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전체 시작 화면 사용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켜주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체로 나오게 되죠. 시원하게 한꺼번에 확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앱들을 볼 때는 여기 아래에 모든 앱이라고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앱들도 한꺼번에 볼 수가 있겠죠. 자, 구석에서 작게 보는 게 불편하실 때는 아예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놓고 보시면 금방금방 찾아줄 수가 있죠. 닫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시작 버튼을 다시 누르시든지 아니면 키보드에서 이에스씨 키 눌러주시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겠죠. 자, 그 다음은 시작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서 알파벳을 쳐서 해당하는 앱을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C 눌렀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실행하는 크롬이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뭐 레코더, 캠타시아라는 게 나오죠. 자, 이것은 모두 상태고요. 여기 앱을 누르면 앱만 확인해 볼 수도 있고, 문서를 누르면 내 컴퓨터에 있는 문서를 전부 찾아주게 되고요. 웹을 누르면 웹에서 검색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어, 지금은 그냥 C로만 쳤는데 여기서 엔터를 치면 웹페이지가 열리고요. C에 관련된 걸 전부 보여주게 되겠죠. 앞으로는 파일 찾으실 때 일일이 가서 찾지 마시고요. 여기는 시작 버튼을 누르고 여신 다음에 여기서 바로 알파벳만 쳐서 찾도록 하세요. 윈도우 텐의 작업 표시줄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업 표시줄에는 의외로 많은 기능들이 숨어 있어요. 그 기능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윈도우 텐 이 화면에서 작업 표시줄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죠. 자, 클릭 드래그해서 우측이나 하단, 좌측, 상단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이 원하고 가독성이 좋은 위치에 옮겨 놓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이 작업 표시줄의 우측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작업 표시줄 잠금이라고 나오게 되죠. 이 작업 표시줄을 잠궈 버리면 움직일 수가 없겠죠. 고정되게 됩니다. 자, 마우스 조작을 잘못하시는 바람에 이게 막 우측에 붙고 하면 정신이 없어요. 그럴 때는 아예 이렇게 잠금을 해줘 버리면 하단에 고정이 되게 되겠죠. 또는 상단이나 좌우측에 고정해 놓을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게 계속 보여서 프로그램이나 웹 서칭 할 때 불편해요. 그럴 때는 감춰줄 수도 있죠. 우측 버튼을 누르시고요. 작업 표시줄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데스크톱 모드에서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라고 있어요. 자, 이것을 켜주시게 되면 바로 숨겨지죠. 마우스를 하단으로 가져가서 붙이면 나오고 바깥으로 꺼내면 숨겨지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윈도우 창을 좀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아, 저는 여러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끄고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작업 표시줄의 우측 버튼을 누르시고 작업 보기 단추 표시, 자, 이 부분도 되도록이면 켜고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끄면 여기 있던 거 없어졌죠? 다시 키면 여기 있던 거 나타나죠? 자, 이걸 눌러보시게 되면 여러분이 어, 이 컴퓨터에서 지금까지 했던 작업들을 전부 보여주게 됩니다. 어, 물론 인터넷 검색을 했다거나 이런 것들은 나오지 않고요. 지금까지 했던 작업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어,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어떤 파일로 작업을 했는지를 전부 보여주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작업 보기 기능이 편리한 이유는 자, 여러분들이 컴퓨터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실행을 하고 어, 웹브라우저도 열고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한 화면에 창이 여러 개 열려 있으면 작업하기가 굉장히 불편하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작업들을 동시에 해야 될 경우에 이거 썼다가 이거 썼다가 왔다 갔다 하려면 굉장히 불편해요. 창들이 여러 개 있으면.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작업 보기를 누르시고요. 새 데스크톱을 하나 만드세요.
자, 그 다음 여기서는 포토샵을 실행하는 겁니다. 아까 데스크탑 화면에서는 엑셀을 실행하는 거고 또 하나를 만들어서 웹브라우저를 이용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를 누르신 다음에 아까 데스크톱 일로 갑니다. 자, 여기서 엑셀도 종료하고요. 여기는 웹브라우저도 종료할게요. 자, 여기서, 자, 여기서 포토샵을 실행을 했어요. 자, 그 다음 작업 보기를 누르시고요. 데스크톱 이를 하나 더 엽니다. 자, 여기서는 웹브라우저를 열었습니다. 자, 웹에서 여러 가지 검색들을 하고 작업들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다시 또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데스크톱 삼을 만듭니다. 그렇죠? 자, 삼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는 워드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데스크톱 일에는 포토샵이 있고요. 이에는 웹브라우저가 열려 있죠. 삼에는 워드가 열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데스크톱 화면에서 동시에 열지 말고 데스크톱 화면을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해당 작업을 하는 곳에 가서 그것만 이용을 하시면 헷갈리지 않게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워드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워드만 열어놓고 작업을 하시고요. 다시 누르시고 이번에는 웹서핑을 하면 또 이쪽으로 가는 거죠. 여기서 웹서핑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포토샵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포토샵이 실행되어 있는 데스크톱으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왔다 갔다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잘 안 쓰시는데 많이 활용을 해보세요. 자, 필요 없으실 때는 이 위에 마우스를 얹게 되면 X라고 나오죠? X로 닫아주시면 되겠죠. 예, 그러면 하나만 남고요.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게 되면 한꺼번에 다 열려 있게 되겠죠. 자, 이 데스크톱 화면을 여러 개 만든다고 해서 속도에 영향을 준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한 화면에서 여느냐 따로따로 열어놓느냐의 차이밖에는 없죠. 자, 그 다음 웹 브라우저나 또는 프로그램들을 실행을 할 때 여러 개의 창을 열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어, 마구 겹쳐서 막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예 가려서 나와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자, 이럴 경우에 좀 더 간편하게 창들을 정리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여기 작업 표시줄에 우측 버튼 누르고요. 계단식 창배열, 가로 정렬, 세로 정렬 이렇게 세 개 중에 원하는 걸 선택을 하시면 창이 열릴 때마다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계단식 창배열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열려있던 창들이 간편하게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가로 정렬을 보기로 하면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세로 정렬 보기로 하면 세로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창들이 많이 열려 있을 경우에는 간단하게 열려있는 창들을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작업 표시줄을 활용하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윈도우 텐의 파일 탐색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텐의 아래쪽에 있는 작업 표시줄에 보시면 이 폴더 모양이 있죠. 이게 파일 탐색기가 되겠습니다. 이 파일 탐색기를 열어주시게 되면 현재 내 컴퓨터에 드라이버라든지 또는 최근 사용한 파일, 그 다음 유에스비가 꽂혀 있을 경우 유에스비 이런 것들을 전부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 파일 탐색기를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보통 파일 탐색기를 잘 이용을 안 하시고 이용을 하시더라도 이 기능을 잘 이용 안 하시는데 이건 꼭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어, 외부에서 유에스비를 사용하다가 여러분이 쓰시는 컴퓨터에 유에스비를 꽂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서 바로 여시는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바이러스를 체크하시고 열어주시는 걸 권합니다. 자, 이렇게 유에스비를 꽂으셨을 경우에 그 유에스비가 뜨게 되는데 이 유에스비를 클릭을 하시게 되는 순간 바이러스가 있다면 그 바이러스는 내 컴퓨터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절대 이런 식으로 유에스비를 클릭을 해서 그 내용이 보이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보이지 않는 상태여야 돼요. 어, 처음에 유에스비를 꽂으면 이렇게만 나오겠죠. 자, 이렇게 나오거나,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우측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마이크로소프트 디펜더로 검사로 검사를 해주도록 하세요. 만약에 여러분이 알약이라든지 브이쓰리가 설치되어 있을 경우 그 메뉴도 나오게 됩니다. 자, 알약이나 브이쓰리로 검사하셔도 되고요. 그런 바이러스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고 윈도우 텐의 기본 바이러스 프로그램인 마이크로소프트 디펜더만 이용하실 경우에는 이 디펜더로도 검사하시면 됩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검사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바로 검사 옵션이 나오게 되면서 바로 검사를 해주게 되죠. 자, 여기서 이상이 없으면 이제 여시는 건데 이렇게 안 하시고 그냥 여시면 만약에 유에스비에 바이러스가 있다 그러면 이 유에스비 내용이 뜨는 순간 여러분 컴퓨터는 바로 감염이 되는 거죠. 자, 이거 꼭 명심하도록 하세요. 여러분 컴퓨터에서만 쓰시면 상관없어요. 자, 그런데 그걸 가지고 외부에서 이용을 하셨을 경우에는 반드시 검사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지금 보셨다시피 파일 탐색기에서 내 피씨를 누르게 되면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드라이버의 용량들을 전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C 드라이브의 전체 크기와 사용 가능한 용량, D 드라이브, 그 다음에 유에스비까지 전부 확인이 가능하죠. 예, 이런 식으로 다른 프로그램 같은 것들 이용하지 않으셔도 설치된 드라이브 용량과 사용 가능한 용량을 전부 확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웹브라우저에서, 어, 파일을 내려받거나 다른 웹사이트에서, 어, 파일을 내려받았을 때 그 파일이 어디 있는지 잘 못 찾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그것은 좌측에 보면 내 피씨 아래에 다운로드 있죠. 자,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까지 다운로드 받았던 파일들을 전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보시고 필요하신 파일이 있으시면 자, 선택을 하셔서 다시 꺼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바로 나오죠. 예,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많이 받으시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파일도 정리를 한 번씩 해 주셔야 되겠죠. 자, 정리를 해 주실 때는 아무 파일이나 하나 선택을 해 주세요. 그 다음 컨트롤 A 하신 다음에 delete 키, 키보드에 delete 키 있죠? delete 키 눌러주시게 되면 어, 전부 지워지게 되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 함부로 지울 수 없는 파일들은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한 파일도 확인하고 간단하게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 텐의 알림 설정 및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텐의 작업 표시줄 하단 우측에 보시면 여기에 알림 버튼이 보이죠? 자, 여기 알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알림들을 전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 알림들을 어, 지울 수가 있겠죠. 해당 알림만 지우려면 그 알림만 닫아주시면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용하고요. 자, 그 다음 알림 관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알림이 계속 지속적으로 오는 게 싫으신 경우에는 어, 여기 앱 및 다른 사람이 보내는 알림을 켜지 않고 끄는 걸로 받지 않게끔 바꿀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알림을 받더라도 어, 잠금 화면에 알림이 이렇게 뜨는 걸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잠금 화면에 알림 표시를 꺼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소리 나는 것도 싫으시면 알림 소리도 꺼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알림 설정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앱 알림 받기라고 나오죠. 자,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앱들이 알림을 보내게 되죠. 그런 알림들을 받기 싫으실 경우에는 그 부분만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롬에서 오는 알림은 받되 어, 다른 것들은 끄고 싶다 그러면 그 부분만 가서 꺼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어, 여기 알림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에 있는 기본 바로가기 버튼들이 나오죠. 자, 이런 것들이 전부 알림을 보내주게 되는데, 자, 이런 것들도 여기 바로가기 편집을 눌러서 필요 없는 거는 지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추가를 해줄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 그 해당 앱에서 알림을 설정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크롬에서 오는 알림을 킬 경우에 이 크롬을 눌러주게 되면, 자, 알림이 켜지고 알림 배너 표시 나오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놨죠. 그리고 알림 센터에 알림 표시라고 나와 있죠. 자, 이 크롬에서 오는 알림은 받고 싶은데 이렇게 중간중간 뜨는 건 싫고 여기에만 나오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걸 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나오지는 않고요. 나중에 여기에서만 한꺼번에 확인을 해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자, 여러분 컴퓨터가 잠금 화면에 있을 때 알림이 뜨는 걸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잠시 자리를 비웠는데 어, 개인적인 그런 알림들이 막 뜨면 싫어요. 그러면 여기서 꺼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알림을 설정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드라이브 속성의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표시줄에서 파일 탐색기를 여시게 되면 어, 내 드라이브들을 확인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내 피씨를 누르시고요. 여러분 지금 설치되어 있는 드라이브로 들어갑니다. 자, 이 드라이브에서 우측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아래쪽에 속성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사용 중인 공간과 사용 가능한 공간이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서 도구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드라이브 파일 시스템 오류가 있는지 검사한다고 하죠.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하드디스크는 하루에도 수천 번씩 썼다 지웠다를 반복을 하기 때문에 수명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럴 때, 그럴 때 이 드라이브에 오류가 있게 되면 저장한 파일이 깨진다든지 아니면 시스템이 다운된다든지 재시동이 멋대로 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자꾸 에러 메시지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럴 때는 드라이브에 오류가 있는지를 한 번씩 검사를 해주시는 걸 권합니다. 자, 검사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자, 드라이브를 검사할 필요가 없으면 검사할 필요가 없다고 나오고요. 어, 검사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검사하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 드라이브 검사를 해주시게 되면, 어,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를 검사를 하게 되고요. 어, 시간은 약간 걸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드라이브를 전부 검사를 하게 되면 결과 보고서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 드라이브에 문제가 없을 때는 이렇게 오류가 발견되지 않았다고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컴퓨터가 가끔씩 멈춤 현상이 있다든지 아니면, 어, 속도가 좀 느려졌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드라이브를 최적화를 한 번씩 해주시게 되면, 어, 여러분이 많이 쓰는 파일들은 한 곳으로 모으고 쓰지 않는 파일들은 또 다른 구역으로 몰아서 윈도우에서 이 드라이브를 검색을 할 때 조금 더 빨리 검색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최적화와 조각 모음을 한다고, 어, 컴퓨터 속도가 비약적으로 빨라지진 않지만 이런 작은 것들을 다 해줌으로써, 어, 전체적인 속도를 어느 정도 올려줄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 최적화도 가끔 해주시는 걸 권해요. 최적화를 해주시게 되면 어떤 드라이브 최적화할 건지 물어보죠. 여기서 원하는 드라이브 선택을 하시고요. 최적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바로 최적화해주게 됩니다. 어, 금방 돼요, 생각보다. 자, 금방 끝났죠? 예, 그렇게 해서 최적화를 해서 이용을 하시면 좀 더 빠르게 이용할 수 있고요. 윈도우 텐의 작업 관리자에서 컴퓨터의 기본 사양을 확인하고 설치된 여러 가지 기기들의 작동 상황을 살펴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관리자는 작업 표시줄에 우측 버튼 누르고 작업 관리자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작업 관리자를 아예 찾으셔도 되겠습니다. 검색창에 작업 관리자라고 치시면 바로 나오게 되죠. 줄 중에 편한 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작업 관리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일단 프로세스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지금 내 컴퓨터에서 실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한눈에 보여주게 되겠죠. 여기서 내가 지금 이렇게 당장 쓰고 있는 프로그램이 아닌데도 엄청나게 높은 씨피유 이용률을 보여준다. 그러면 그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 프로그램은 어, 삭제를 하시던지 잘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바이러스나 뭐 해킹 관련 툴들이 설치되어 있을 경우에는 이 씨피유 사용률이 이십, 삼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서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쓰는 프로그램인지 아닌지를 우선 확인하셔야겠죠. 아, 이건 저는 지금 녹화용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제일 높은 사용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피유 사용률도 보도록 하세요. 자, 내가 쓰지 않는 건데도 지피유 사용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이런 것들은 바이러스를 감염시키기 위해서 내 컴퓨터를 매개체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일종의 계산기 같이 내 컴퓨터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커가. 자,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잘 살펴보셔야 되겠죠. 이 두 가지만 일단 잘 살펴보시면 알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 네트워크 사용률이 엄청나게 높아요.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예, 내가 지금 뭔가 다운을 받고 있거나 이런 것들이 아닌데도 사용률이 높으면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자, 이 세 가지 잘 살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프로세스 옆에 보면 성능이라고 나오게 되죠. 성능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씨피유, 메모리, 디스크, 이더넷, 지피유 이렇게 나오게 되죠. 어, 씨피유는 내 컴퓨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머리에 해당하는 씨피유가 되겠습니다. 자, 가끔, 어, 컴퓨터 뭐 업그레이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어, 컴퓨터가 뭐 이런 이런 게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물어보는 경우도 있는데 본인의 사양 자체를 모르는 분이 의외로 많습니다. 어, 여기에 들어오시면 간단하게 본인 컴퓨터의 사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씨피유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삼천육백 엑스라고 나오죠. 예, 식스 코어라고 나오게 되겠죠. 코어와 thread 뭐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예, 코어는, 어, 실제 계산기가 여섯 개가 있다는 뜻이고요. thread는 이게 논리 프로세서예요. thread, 논리 프로세서는 이거의 두 배가 되죠. 자, 이건 뭐냐면 계산기 하나를 두 명이 동시에 쓰는 거예요. 내가 계산을 끝낸 다음에 옆에다가 계산 결과를 쓸 때 다른 사람은 그걸로 또 계산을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하나의 코어를 둘이서 나눠 쓰는 겁니다. 동시 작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이 씨피유를. 자, 이게 어, 코어와 thread가 되겠는데 여러분 씨피유의 코어와 thread는 높을수록 좋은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씨피유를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메모리 누르시면 지금 설치된 메모리 용량이 나오게 되고요. 디스크 보시면 어떤 디스크인지, 그 다음 여기도 어떤 디스크인지, 어떤 디스크인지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이 디스크마다 밑에 용량이 나와요. 그렇죠? 예, 요거는 대략 오백 기가 정도 되네요. 그죠? 그 다음 요거는 유에스비 드라이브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더넷이죠. 아, 이거는 인터넷 연결되어 있는 이더넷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은 지피유가 되게 돼요. 이게 그래픽 카드가 되겠습니다. 아, 본인 그래픽 카드 사양도 여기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피유 메모리는 팔 기가. 그렇죠? 자, 이 그래픽 카드는 똑같은 카드라도 그래픽 카드의 메모리 용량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픽 카드 명과 그 다음에 메모리 용량 이것도 같이 확인을 하셔야 되겠고요. 어, 이렇게 해서 씨피유, 메모리, 디스크, 그 다음에 그래픽 카드까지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가장 기본적인 사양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어, 혹시나 무슨 문제가 생겨서 사양을 얘기해야 될 때는 간단하게 이 내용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윈도우 텐의 작업 관리자에서 내 컴퓨터의 기본 사양을 알아보고 현재 작동 상태를 살펴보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윈도우 텐에서 폴더를 열었을 때 나오는 폴더 메뉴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더를 열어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좌측에는 경로가 나오고요. 우측에는 폴더와 파일들이 나오고 우측 제일 끝에는 미리 보기가 나오게 되죠. 자, 이때, 어, 상단 메뉴에서 보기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 일단 아이콘 사이즈를 여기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형태로 아이콘을 보는 방법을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우측에 보시면 분류 방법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 분류 방법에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현재는 무작위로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름을 주시게 되면 A에서 H까지, I에서 P까지 이런 식으로 어, 알파벳 순과 기역 니은 순으로 전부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 날짜라든지 또 유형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유형끼리 전부 묶어서 나오죠. 뭐 제이피지 파일, 피디에프 파일, 포토샵 파일, 엠피쓰리, 자, 이런 것들을 전부 종류별로 보여주게 되고요. 자, 다시 보시게 되면 크기라든지 길이, 만든 날짜, 사진 크기까지 전부, 어, 분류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자, 사진 크기로 분류해서 보게 되면 이렇게, 어, 해당 사진과 위에 사이즈가 전부 다 나오죠. 어, 그래서 일일이 들어가서 확인하실 필요 없고요. 한꺼번에 간단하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사진 사이즈나 이런 것들을 보시려고 우측 버튼 눌러서 속성 들어가서 여기서 자세히 들어간 다음 여기서 사진 사이즈를 확인하시는데 구태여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이 폴더 메뉴에서 분류 방법만 사진 크기로 잡아주시게 되면 폴더 안에 있는 사진을 전부 다 이렇게 분류해서 보여줍니다. 어, 이런 것들은 파일 분류할 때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상단 보면 미리 보기 창만 있죠? 자, 미리 보기 창 여기죠. 이렇게만 돼 있으면 파일을 누르면, 어, 미리 보기만 보여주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진을 이렇게 눌렀을 경우에 자, 이렇게만 나오게 되는데 이때 미리 보기 아래에 세부 정보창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게 되면 이 사진의 모든 정보를 한꺼번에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어, 이런 정보가 없을 경우에는 내가 정보를 넣어줄 수도 있어요. 제목과 만드니, 설명, 그 다음 카메라 제조 업체까지, 카메라 모델까지 전부 다 지정을 해줄 수가 있죠. 어, 이렇게 해서 정리해주면 나중에 한꺼번에 분류할 때 훨씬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폴더 메뉴의 유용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